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음악의 세계를 색다른 방식으로 탐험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테너 색소폰으로 연주하기 가장 어려운 한국 노래 top 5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이 베테랑 뮤지션이든 이제 막 시작하는 분이든 이 곡들은 여러분의 실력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켜 줄 겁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5위는 바로 BTS의 다이너마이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센세이션을 일으킨 이 곡은 신나는 템포와 에너지 넘치는 분위기로 모든 색소포니스트에게 재미있으면서도 도전적인 곡입니다. 빠른 전환과 엇박자 리듬이 여러분을 긴장하게 만들겠지만 한번 익숙해지면 마치 록스타가 된 기분일 겁니다. 다음 4위는 아이유의 밤편지입니다. 이 발라드는 언뜻 보기에 느리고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속지 마세요. 멜로디의 섬세한 뉘앙스와 감정의 깊이를 표현하려면 테너 색소폰 연주에 많은 컨트롤과 표현력이 필요합니다. 아이유의 진심 어린 목소리를 악기로 담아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3위는 빅뱅의 판타스틱 베이비입니다. 이 곡은 그야말로 엄청난 곡이고 테너 색소폰으로 연주하는 것은 정말 신나는 도전입니다. 높은 에너지, 속사포 같은 음표, 그리고 복잡한 솔로는 정확성과 지구력을 요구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롤러코스터 같은 곡이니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2위는 크러쉬의 뷰티풀입니다. 이 soulful한 R&B 곡은 부드럽고 유려한 멜로디 라인으로 가득 차 있어 훌륭한 호흡 조절과 손가락 운지가 필요합니다. 곡의 키 변화와 멜로디의 흐름은 여러분의 테크닉과 음악성을 시험할 것입니다. 하지만 한번 완벽하게 연주하게 되면 정말 마법 같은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대망의 1위, 테너 색소폰으로 연주하기 가장 어려운 한국 노래는 바로 태양의 눈, 코, 입입니다. 이 곡은 감정과 테크닉적인 난이도 모두 최고 수준입니다. 느린 템포 때문에 긴 호흡과 완벽한 타이밍이 필수적입니다. 태양의 애절한 목소리를 색소폰으로 표현해야 하기 때문에 연주자의 실력을 진정으로 시험하는 곡입니다. 자, 여기까지 테너 색소폰으로 연주하기 가장 어려운 한국 노래 top 5였습니다. 이 곡들을 직접 연주해보고 여러분의 음악적 한계를 뛰어넘어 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연습하세요.